너희들한테 이런 좆같은 꼬라지를 보여줄 자신이 없어 나는. 그리고 그 진짜로 이제 눈이 너무 이렇게 주저앉는 어떤 안검하수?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저기 뭐야 24살 때 저 코뼈가 부러져서 정형외과에 갔는데 뭐 내가 어디서 이게 얘기한 것 같은데 의사가 코가 아니라 지금 눈이 문제다, 너 안검하수 존나 심하다, 근데 이제 쌍꺼풀을 해야 된다 이랬는데 어 절대 안 된다 이러고. 근데 이제 그 안에서 그 깜빵 안에도 플라스틱 거울 같은 게 있어. 그 안에서 보니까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뭐 나이도 먹고 있고 뭐 마흔으로 그때 가고 있어. 지금은 마흔이지만 그때 마흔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게 진짜 더 내려앉는, 이 진짜 이러다 눈이 감기겠는데 싶은 거. 와 이거는 좀 심각하다. 그래서 병원에 가서 안과에 가서 그 큰 그 영등포에 김안과? 졸라 큰 안과인데 안과가 자체가 완전 3, 4층짜리 건물 안과가 있어. 어 김안과. 그래서 아 이거 쌍꺼풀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어떤 이 안검하수를 조정할 수 있는 이 눈매 교정? 그런 걸 해야겠다. 그래서 갔는데 거기는 이제 막 되게 디테일하게 1번 방에서 뭘 검사하고 2번 방에서 뭘 검사하고 막 센서 같은 걸로 막 완전 정밀 검사를 하더라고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에 가서 그 원장이랑 이제 상담을 하는데 원장이 보고 충격적인 얘기를 해줘갖고 딱 보고 어 안검하수 아니세요? 예? 저 옛날에 정형외과 갔을 때 그 선생님이 안검하수라 했는데 그러니까 아 그분들은 뭐 검사도 안 하고 그냥 대충 보고 모르는 얘기고 눈신경 다 살아있고 그렇다. 그냥 눈이 눈두덩이가 엄청 이렇게 두껍고 눈이 작은 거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좆바은 거지 너는 아니 안검하수가 아니야. 여지껏 누가 눈으로 막 하면 질병으로 방어를 했잖아요. 이거 야 병이잖아 이렇게. 근데 아닌 거, 그냥 족같이 생긴 거. 그래서 당황스럽네. 저는 이게 내려앉는데요. 그러니까 아 그거가 그냥 기분 탓일 거고 너 같은 경우에 너같이 눈두덩이가 두꺼운 사람이 만약에 어떤 그 시술을 받게 되면 이렇게 된다 하고 내 눈에 작은 핀셋 같은 걸로 딱 집어준 다음에 거울을 딱 이렇게 딱 보여줬어. 나한테 이렇게 아 이런 사람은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이렇게 돼하고 딱 보였는데 딱 본 순간 어 씨! 침을 퇴 뱉을 뻔했어 진짜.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족같아지는 거.
이건 그냥 족 같은 건데 그걸 하면 인조적 족 같은까지 섞여서 어마어마해지는 거. 그래서 아, 생긴 대로 살아야 하는구나. 그래서 이제는 눈 갖다 니네가 치라하면 질병이다라는 방어도 할 수가 없지. 안검하수가 아닌 걸로 판명이 났으니까. 아니 지금 원래 여기 어깨 통증이 굉장히 심한데, 굉장히 심했는데 감옥에서는 빡세게 운동 못하고 뭐 팔굽혀펴기 정도만 하니까 여기 좀 많이 나았는데, 출소 후에 헬스장에서 살랑살랑 운동을 하다가 몇 달 전부터 개빡세게 이제 운동을 하고 있거든. 그냥 무리 좀 중량을 치려고. 근데 다시 여기 통증이 올라온 거. 그 염좌가. 여기 운동 좀 한 사람도 없나? 근데 나는 이제 뭔가 그 느낌이 딱 오거든. 아, 몸이 지금 커질 타이밍이다. 그 운동하는 사람들 알잖아. 어? 느낌 온다. 딱 그 느낌이 오는 타이밍에 지금 이 같이 왔어. 근데 이 타이밍을 놓치면 몸이 발전을 못 하니까. 그래서 지금 통증을 갖고 지금 계속 억지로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더 심각해지려나? 우와. 자다가 아플 정도로 아파 지금. 머신으로 하지. 아예 애초에 나는 이 어깨 때문에 그 저기 뭐야, 벤치는 프리를 거의 못해. 아, 인클라인 프리는 아예 못해. 이거 딱 하면 아 그렇게 돼. 없이. 혹시 나가면서 방구 소리 들었냐? 어? 조그맣게 낀다는 게 존나 크게 나왔네. 속트림을 왜 하냐고? 속트림 하면 안 되나? 속트림 자꾸 화장실 소리 나고 자꾸 내가 하지 말라고 했지. 아니 씨발, 특히 지금 나가 새끼야. 왜? 아니 술 먹는데 어떻게 속트림을 안 해? 똑같은 꼬라지 보여주고 싫다고 했지. 속트림이랑 뭐 오줌 소리는 상관없는데? 오줌 소리랑 속트림보다 난 내 눈이 더 족같지 않나 싶어서. 간 수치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저기 비뇨기과에서 그 호르몬 수치를 검사했단 말이야. 왜냐면은 내가 오줌도 진짜 잘 못 참고 발기 어떤 이런 기능도 굉장히 떨어지고 겸사겸사 갔는데, 그래서 피 검사를 해갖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오라 해서 갔어. 근데 씨발 7.3이 나온 거. 그 의사가 또 뭐 하필이면 나를 알아보고 뭐 내 옛날 컨텐츠 많이 봤나 봐. 그래서 뭐 자기는 예상했다는 식으로, 아니 애초에 그 호르몬 수치가 낮은 사람은 뭐 이런 태도를 안 한다. 나 같은 태도를 안 한대. 뭐 그 의사 말로는 상암동에서 약간 그래도 1, 2 tier다 7.3이면. 근데 그럼 뭐해? 오줌을 존나 못 참고 예전 같지 않아. 빡 이게 없었어. 그래서 그게 수치랑 상관없는지 뭐 그래서 어? 그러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여기엔 없으니 정신병원으로 <laughs> 가야 된다. 이래서 아 거기까지는 패스요 이랬지.
<coughs> 속트름 안 하고 이제 겉트름 할게. 자꾸 그 저기 존 나나가 자꾸 그 속트름 하지 말라 해서 겉트름으로 시원하게 할게. 화나지 않았어. 화는 진짜 안 나요. 막 운전하다가 누가 막 씨발 막 이래도 막 이러고 가나 그냥. 웬만하면 날 화나게 할 수 없어 이제. 좆도 아니게 느껴져 지금. 그 무엇도. 와 막 운전 막 똑바로 안 해 그래도 수고. 막 지나가다 와 그래도 수고. 화가 나지 않는다. 왜냐면 좆도 아니니까. 저 말티즈가 별일 아닌 거예요. 우리 코시도 뭐 별일 아닌 거예요. 존나 짖잖아. 왜냐? 자기가 너무 약하고 좆밥이니까 막 무서운 거지. 자기 지키기 위해서. 뭐 내가 존나 세다 뭐 이렇게 이런 얘기의 흐름으로 가버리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 <laughs> 내가 존나 셀 수도 있고. 그래서 화가 안 난다. 라면 끓인 거 들고 오다가 엎으면 화날걸? 아니? 난 뭐 하다 뭐 팍 엎으면 그냥 바로 퍽 이거 하고 끝인데? 화나면 뭐하나. 이걸 치우고 다음 할 일을 생각해야지. 빡! 씨발! 엎었어! 으아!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? 아 계속 씨발 저걸 엎다니. 씨발 저걸 엎다니. 라면을 존나 끓였는데 씨발 엎다니. 아 무슨 의미가 있지? 퍽! 치워. 다시 끓여. 끝. 음악 파일 날라갔어. 뭐 날라간 적이 있나? 뭐 없는 것 같아. 근데 뭐 날라갔다. 라면처럼 <laughs> 다시 끓였을 때 같은 맛이 나오는 뭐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잖아. 그때 나왔던 뭐가 있는데 퍽 씨발. 근데 의미가 없지. 그 분노가 그 파일을 되돌아오게 하지 않잖아. 물론 막 기분이 좋을 일은 아닌데 냉정하게 생각해야지. 쉣. 쉣. 다시 또 쉽게 볼 수 있게 요약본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. 근데 이걸 4시간, 내가 지금 보니까 2시간 하라는데 4시간 했잖아. 이걸 어떻게 편집해? 전문 BJ의 마음이긴 한데 이거는 너무나 모르겠네. 이거는 편집자는 안 구해? 아까 그런 거를 지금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. 내가 지금 편집자 뭐 이런 것까지 생각 안 했고 그냥 아 오늘부터 BJ로서의 뭐 새로운 친구들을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설명을 해볼게. 앨범은 다 만들었어. 심지어 이렇게 뭐 공개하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커버도 이렇게 이미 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다음 달에 이제 내면 되는 건데 뭐 이번 달에도 내면 낼 수 있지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고 있었는데 뭐 운동하고 밥 먹고 작업하고 내고 근데 좀 다른 생각을 지금 처음으로 하게 된 거야. 그래서 지금 이것도 하고 있는 거고. 그래서 당분간 BJ로서 진짜 BJ로서의 삶을 이제 살아야 되는데 나 지금 뭐 얘기하고 있다가 이 얘기하고 있냐? 아, 편집까지는 생각을 안 했다. 근데 그것도 한번 구체적으로, 왜냐면 오늘 생각해서 오늘 9시에 이 생각을 해서 10시에 내가 라방을 켰기 때문에 아무 정리가 안 돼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정리된 상태에 뭔가를 해야 하지 않을까? 편집자 안 구해? 나나가 그건가? 나나, 니 나나야. 니 김진호 차단 그만해가 나나 아까 그 나나잖아. 근데 네가 진짜 편집을 할 수 있으면, 어그로가 아니라 진짜 할 수 있으면 내 메일로 연락을 해봐. 막 네가 지금 병신 같은 부분이 있는 건 난 상관 안 하는데 난 지금 네한테 그 저 뭐야 일당을 주면서 이걸 돌릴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데 네가 약간 지금 내가 봤을 땐 좀 병신 같거든. 그러니까 돈도 없지 않을까. 근데 내가 돈도 못 버는 애한테 공짜로 일 시키긴 좀 뭐한데? 그러니까 네가 무료라고 하는데 나는 이제 여기서 본 너의 모습만 판단하는 건데 여기서 본 너의 모습은 병신이거든. 근데 내가 병신한테 편집 일 시키기는 그렇잖아. 아, 근데 모르겠고 네 제정신, 아 그러니까 정신 있고 뭐 하면 나한테 메일로 보내. 그래서 내가 너한테 번호 알려줘서 내가 만나서 네가 뭐 이렇게 얘기가 되면 그때 얘기해보자. 막상 뭐 또 나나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을 땐, 왜냐면 또 이건 인터넷 세계인 거 아니야. 뭐 너희가 이제 왜 저런 애를 왜 일 시키냐 할 수도 있지만 나나가 막상 나 만났어. 절대로 안 저래. 내가 알아. 절대로 나나가 막 만나면 형, 형 안녕, 형 안녕, 형 안녕, 형 안녕 이럴 것 같지만 막상 분명히 이럴 거야 나나가. 그래서 야, 너 씨발 이거 진짜 할 수 있어? 그럼 네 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 아니, 할 수 있다 이럴 수도 있어. 모르는 거. 근데 이제 그게 그 나나가 니한테 큰 도움이 되는 일은 아니고 나한테 도움 되는 일이니까 그게 좀 문제인 건데. 왜냐면 지금 막상 이렇게 말하는 레퍼토리가 하지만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게 이거 같지만 <laughs> 막상 사실은 네가 나한테 도움을 주는 거잖아. 막상 내가 존나 잘 나가는 유튜버에서 하지만 나나야 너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까? 내가 말하는 말투는 그렇지만 막상 도움은 너가 나한테 줘야 된다. 아 씨발 뭐 성준이랑 나나랑 막 씨발 아, <laughs> 믿음직하지 못한 새끼들만 자꾸 편집한다고 씨발 좋아하는 하네. 모르겠다 이런 거는. 머리도 혼자 자르는데 영상을 돈 주고 자르겠다. 그니까 하, 근데 뭐 돈이 많으면 주지. 뱃사공 사생팬하고 근데 뭐, 야, 걔 보니까 그때 보니까 그 저기 뭐야 20살? 19살? 막 이래. 뭐 내 거 편집하고 있냐고.